안녕하세요. CTS 시청자 여러분, 연산성서침례교회를 섬기고 있는 유봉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예수 믿어도 별 수 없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지선아 사랑해 라는 책과 간증으로 희망을 주었던 이지선 자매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2000년 7월 교통사고로 수십 번의 피부 이식 수술과 재활치료를 견뎌냈습니다. 그 후에 미국으로 유학하여 사회복지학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한동대학교 교수로 임용되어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미국 유학 시절 뉴욕 마라톤 대회에 나가 42.19km를 완주했습니다. 그때 그 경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라톤을 하면 분명히 그만두고 싶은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죽을 것 같이 느껴지는 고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죽을 것 같은 것이지 죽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나를 사로잡는 것이지 고통 자체가 나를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날 42.19km를 뛴다는 것은 나에게 죽어도 가지 못할 기적과 같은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으니 제 삶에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그녀는 고난의 한가운데서 고통을 겪으면서 새로운 영적 깨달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고통 중에 있는 기독교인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반응이 뭐냐면요, 예수 믿어도 별 수 없네, 뭐 교회 다녀도 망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으면 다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기독교 신앙이 고난의 면제와 복의 보증수표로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고난을 겪고 있는 기독교인을 보면서 신앙에 대해 냉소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일부 기독교인들도 똑같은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다가 세상의 복을 찾아서 타 종교로 가기도 합니다. 고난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예수 믿어도 별 수 없고 교회를 다니나 안 다니나 똑같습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난의 의미를 깨닫게 되면 달라집니다. 여러분, 고난이라는 것은 보편적인 것입니다. 욥은 사람은 고생을 위해서 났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희노애락은 운명과 같습니다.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현실입니다. 목사도 암에 걸립니다. 믿음이 신실한 사업가도 부도 맞습니다. 예수 믿는 가정의 자녀도 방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고난이나 고통이 아닙니다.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의미를 깨달아야 됩니다. 깨닫는 것이 축복입니다. 깨닫는 순간 그 고난과 고통이 변하여 축복이 됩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나니까 고난이 유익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 믿어도 별거 없더라? 아닙니다. 별것이 참 많습니다. 톨스토이는 고통은 깨달음을, 고난은 기쁨을 준다고 고백했습니다. 고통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고통이 변하여 복이 됩니다. 그래서 고난은 인생의 보물창고입니다. 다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깨닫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반대로 고난 속에서도 평생 그 뜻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 믿어도 별 수 없네 하다가 죽는 사람은 참으로 그 사람이 불쌍한 인생입니다. 우리가 살아오는 동안 문제 없었던 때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동안 많은 문제와 고난을 넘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과 고통에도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뜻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깨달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것이 별것이 됩니다.